알겠다.
어떤 거요?
그 지금 이십이 챔스 나 미넨코인 살짝 궁금하거든.
네네.
상이랑 어떻게 됐을 것 같니?
근데 솔직히 무서워서 못 보겠는데. 인터밀란 어제 했죠.
이십이 챔스 미넨 한번 볼까나.
바이에른 뮌헨.
잠깐만요. 유즈하키미가
근데 이거는 뭐 오버롤 워낙 높아서. 어우, 근데 많이 떨어졌네 진짜.
어? 잠깐만, 이거 내가 아는 지인분이 이거 되게 가까운 지인분이거든?
네.
그 팩트스토리라는 형님이 이거를 천이백억인가 그때 열대 장을 풀매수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, 나, 마, 맞지 않나?
네네네. 열 장. 맞아 맞아. 지금 맞아, 지금 맞아요.
어이구, 이거 가격 완전 이거 좀 반토막이 나버렸는데 이거? 예. 이거 팩트 형님 오시면 약간 이거 조리돌리 좀 해야겠다 여러분들.
에이, 한 번 더 놀릴 예정.
하하.
야,
아유, 우파메카노 반토막 나버렸다 여러분들.
어제 그 눈망울, 불쌍한 그 눈물을 흘릴 것 같은 눈망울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아, 킹슬레 코만 코만. 어우,
뭘 오후에요 상인님. 이거 사십억밖에 안 떨어졌는데.
이거 아니 근데 원래 형이 목표가 이백억이었잖아요.
아니야 아니야, 이거 이거는 백사십억에서 사십억밖에 안 떨어졌는데.
예.
어우, 막 이 정도 급은 아닌데 무슨 누구한테 전기 충격기 받았나.
예.
왜 그래요 캐림 퍼킹 데도마. 왜 그러시냐고요.
디엠비 삭제해라. 디엠비 삭제할 때 됐다 너.
뭘 삭제해요.
이제 삭제해라 디엠비.
진짜 재미가 없, 없으실 분이다.
아, 다시.
잠깐만, 자네 이백육십억. 어휴, 야 이거 무슨 그래프가 사백억대에서.
아,
아, 우파메카노. 아무튼간에 지금 여러분들 뭐 전체적으로 이쪽 미넨코인은
네. 끝났죠 뭐. 아, 그니까 많이 떨어졌지.
진짜 민코이가 됐다. 이거 미넨코인 완전히 에, 그 친구 떨어졌잖아.
아, 민, 어, 민코이, 아, 엑셀, 베트남, 아, 민코이
그 친구도 이제 베트남에 떨어졌는데 여기도 에, 금액대가 여러분들 무시알라 어떻게 됐나요?
같이 떨어졌네.
무시알라 육십억이었는데 어제.
아이고, 반토막.
아이고, 계속 내려가는 중이네요.
야.
아이고, 이거 잠깐만, 이거 이백칠십칠 삼 장 중에 존버기 매물이 반 있는 건가?
<laughs>
어, 이거 이거 존버기 어떻게 됐나 이거? 그냥 백팔 재료로 써야 될 것 같은데 이거.
아이씨. 그치. 대신에 오늘 하는 팀들이 조금 이제 레알이 좀 버프 들어가지 않았을까?
야, 여러분들 이게 진짜 나는 이제 난 나는 시세가 너무 무서워.
와, 무섭다. 그 진짜.
챔스코인 시세가 나는 아 너무 무섭다 진짜.